통일이 돼서 꿈에도 그리던 고향 황해도 연백의 땅을 꼭 밟게 되기를 바랍니다.
북한에 있는 동생이랑 함께 새 밥상을 맞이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저의 소망이에요.
북한 어린이들과 같이 우리나라에 있는 여러 가지 문화재들과 제주도 같은 여러 멋진 곳을 같이 소풍도 다니고 여행을 다니고 싶습니다.
이 광복 70주년을 기해서 우리나라와 일본 좋은 그 이웃 나라끼리 서로 좋은 그 결실을 맺어가지고 좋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한일 양국 국민의 서로에 대한 감정이 계속 악화돼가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 노력을 함으로써 한일 관계가 새롭게 도약하는 한 해가 되기를 기대를 합니다.
若い人々と領土問題や歴史問題などさまざまな問題について話し合えればいいと思います。
새해 양띠를 맞아서 아이와 첫 새해를 맞게 됐어요. 육아 그 부담도 비용이 좀 덜 부담되게 가게가 넉넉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목자를 따르는 순한 양들처럼 모든 일들이 술술 풀려나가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저희는 일상복들을 무제한으로 대여해주는 온라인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이 더 번창할 수 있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2015년 화이팅!
네, 저는 지금 포스코 포항제철소.